방금 그 방제 보고 들어왔는데 중2 다이아라길래.
네, 저 중2 다이아예요.
근데
저 잘해요.
그 부심 부리려고 방 만든 거야?
네.
근데 그 중3 챌린저 있는 건 아냐?
님 누구예요? 알아요.
그 누구?
어, 몰라요.
더샤이잖아 임마. 네다백수님 우리 50개 감사드리고요. 더샤이 몰라?
알아요.
좀 전에 모른다면서.
알아요.
머리 좋아? 습득력 빨라?
몰라요.
아, 모르다가 알고 알다가 모르는 이 새끼 그 세상을 빨리 깨우쳤네. 원래 세상이 그런 거야. 알다가도 모르겠고 모르다가도 아는 게 그 여자의 마음 맞지?
예. 님 근데 많이 잘해요?
저요?
네.
저 누군지 모르세요?
로이조잖아요.
로이조가 누군데요?
님 로이조라며요.
그 중2에서 바라보는 로이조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? 한번 그대로 있는 그대로 딱 말씀해 주세요.
그냥 아무 말도 안 하던데요. 님 못하는.
아니 중2 다이아가 생각하는 로이조 어떻습니까?
안녕?
저보다 잘해요.
아, 그건 당연한 그런 거 말고 어떤 뭐 중학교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로이조라고 하면?
어, 존나 남탓이에요. 존나 남탓. 맨날 남탓. 맨날 남탓.
마 걔 무덕자 이 병신 새끼야. 아니 학교에서 중학교에서 로이조 어떤 존재입니까?
로이조는 나의 종교다.
그러니까 님 맨날 남탓하면서 욕먹는다고요.
로이조.
중학교에서?
네.
아니 요즘 신이라 불린다던데?
뭔 신이에요.
로이조 형,
남탓신이겠죠.
<laughs> 남타지.
우리 중학교에선 형이 신이에요.
뭐라고?
형이 신이에요, 우리 중학교에선.
어디서? 네 학교에서나?
네.
학교 어디야?
남탓신.
그 게임 1, 2, 4, 3, 1호의 학교 어디야?
저요?
응.
부산.
부산에 아니 중학교야?
네.
아, 니도 중학교야?
네.
어디 쪽 학교에 한번 방문해야겠네.
아, 싫어요.
아, 뭐야, 신이라면서 방문을 하는 거 싫어?
<laughs> 아니요.
왜? 내 형이 가면 뭐 니 좀 처맞을 것 같지?
<laughs> 네.
아, 형이 좀 세긴 세지.
형, 키 몇이에요?
형 188.
어?
응.
160.
뭐?
나랑 똑같네?
니랑 똑같다고 188?
160.
네. 저 183.
160.
160은 그 어디서 나온 드립이냐? 그 비워라.
네?
160 그 어디서 주워 들은 거야 그거?
160이잖아요.
형 그 15년 전에 160이었지.
맞다, ROYJO, 맞다, ROYJO 160이다.
15년 전에.
맞다. 맞다.
아, 내 다음 백수님 50개 또 오늘 또 오셔가지고 50개씩 감사드리고요. 그 니키 말하는 거야 비워라?
저요? 저 님보다 작아요.
어.
나 로이조보다 큰데?
당연히 형이 188이니까 너무 작겠지.
지랄하지 마세요.
뭐?
지랄하지 마세요.
중이면 15 아니야?
맞아요.
15이 군대 갔다 온 형님 보고 뭐라고 방금 지랄하지 마세요?
아, 죄송해요. 저 말 잘못 말했어요.
요즘 새끼들 대가리 총 맞아가지고 싹수가 노래가지고 씨발 새끼들 길가다 걸리면 진짜 대가리박
ROYJO 어깨 보소. ROYJO 어깨 보소.
자기소개하면 안 되는데.
초크슬램 해가지고 아스팔트에 3번 박아갖고 대가리 총 한번 맞춰 올려.
ROYJO,
자기소개하지 마세요, 님아.
이 새끼들이 와 이래서 군필자 군필자 하는구나.
재미없어요.
ROYJO 어깨,
이 새끼 아주 그냥 씨발 새끼가.
ROYJO 어깨.
중이야 집에서 오냐오냐 하니?
네?
집에서 오냐오냐 하고,
오냐오냐 하니까 뭐 세상 뭐 다 가진 것 같지. 뭐 다이아 찍고 이러니까 요즘에 뭐 잘 나가는 것 같지 니가.
ROYJO 어깨.
중이야 형이 니 한번 인생 한번 설계 한번 그대로 해줄게. 니가 중2의 다이아라는 거는 남들 학교 가서 공부할 때 잠을 자고 학교 마치고
남들 학원 가서 공부할 때 집에서 게임을 한다는 소리지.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고등학교 인문계 지나가고 좋은 대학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갈 때 니는 겨우겨우 고등학교 졸업해가지고.
다이아 부심 부리면서 게임해가지고 겨우 지방 잡대 하나 나와가지고 군대 가서 존나 어우 야 아직 설계도 안 했는데 강퇴당했네.
별빛이 내린다.